안녕하세요, 아이샤입니다. 제가 갑자기 급 이벤트로 올렸었던 화장품 나눔 이벤트를 지금 발표를 할 건데요. 기간이 한 삼 일 정도로 굉장히 짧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다행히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댓글도 너무 정성스럽게 잘 달아주셔서 제가 더 미안해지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동안 영상 잘 보고 있었다는 말 이렇게 듣게 되니까 어, 그래도 내가 혼자 주절거린 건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도 들면서 약간 또 감동도 받았어요. 참 요즘에 왜 이렇게 센치해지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나눠드리려고 올린 영상인데 오히려 또 제가 더 많이 받게 된 그런 이벤트가 아니었나 싶어요. 그래서 어, 이대로 진짜 끝내기는 좀 아쉬운 마음도 들고 아마 좀 가능하다면 제가 어, 인스타그램에서 간간 이벤트를 한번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영상 뭐 제목에다가 딱 대놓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중간에 어, 이제 이벤, 인스타그램에 또 올려져 있다고 제가 영상 안에서 말하는 날이 있을 테니까 어, 꾸준히 보시는 구독자분들이라면 한 번씩은 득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제가 어쨌든 유튜브에서 하는, 어, 이벤트가 마지막이라는 게 좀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오늘 어쨌든 추첨은 해야겠죠? 그리고 프로그램은 랜덤 프로그램을 사용을 할 거예요. 어, 제가 댓글로 뽑으려고 하니까 다 너무 댓글을 정성스럽게 적어주셔서 댓글로 제가 개인적으로 뽑기엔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지금 같이 추첨할게요. 아, 네, 베르베르님 축하드립니다. 어, 베네피트 치크리더스 후기 보시고 계속 꾸준히 시청을 해오셨다고 하셨어요. 조르지오 아르마니 파운데이션 축하드릴게요. 치크리더스 후기 되게 올린 지 오래된 건데, 어, 꾸준히 봐왔다니 진짜 감동스러워요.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한 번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예진님 축하드려요. 꾸빠 웨일 키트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어, 장소영님 축하드립니다. 네, 꾸빠 버드키트 파란색을 원하셨어요. 어, 파워쿨톤이시라고요? 그럼 이거 진짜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어, 만 명, 네, 만 명 될 때까지 진짜 꼭 함께 해주셔야 돼요. 수정화장 꿀팁도 좋았다고 하시네요. 네, 장소영님 축하드려요. 드디어 마지막 아르마니 파운데이션 한 분만 추첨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시작하겠습니다. 짜잔! 네, 정수진님 축하드립니다. 네이버 닉네임도 잘 작성해주셨고 메일 주소도 적어주셨어요. 이렇게 두 손 모아서 조르지오 아르마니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기도하셨는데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총 네 분을 추첨을 했는데요. 이렇게 끝, 그냥 끝내려고 하니까 좀 아쉬운 마음이 드는데, 그래서 제가 음, 마지막으로 사실 이거는 제가 쓰려고 쟁여놨던 거예요. 이거 삼 점 오 호기는 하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풀겠습니다. <laughs> 파워 패브릭 제품이고요. 한 번 더 추첨하도록 할게요. 어, 이번엔 또 어떤 분이 되실라나? 마지막으로 한 분 더 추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양 언니 나왔네요. 제가 아는 언니인데요. 네, 그냥 응원 댓글만 달아주셨어요. 음, 바보. <laughs> 또 추첨할게요. 아, 네, 마지막은요. 두구두구두구 케이유님이십니다. 아, 예전에 큰맘 먹고 면세에서 사서 여행 때 화장해보는데 너무 잘 되더래요. 제 조르지오, 조르지오 아르마니가. 여행 중에 캐리 안에서 깨지셨대요. 근데 그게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저는 지금 파워 패브릭인데 조르지오 아르마니 파운데이션도 라인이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확실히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잘 맞았으면 좋겠네요. 예전에 사용했던 거랑 같은 제품이 아니더라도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파데랑 섞어서 사용하시면 무난하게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아르마니가 괜히 아르마니가 아닙니다. 기본 이상은 하거든요. 좋은 선물 됐으면 좋겠네요. 당첨되신 분들은 제가 개별적으로 메일을 드릴 거고요. 메일 받으시고 일주일 동안 답메일이 없으시면 다른 분에게 넘어가실 수가 있으시니까 꼭 저에게 답장을 주세요. 아셨죠? 뭐 오늘 영상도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우리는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